이 내용은 가상으로 게미니에 물어서 얻은 결과로 정확하지 않을 수 있음을 밝힙니다. 만 육십오 세 이후 복수국적 취득 가능 여부. D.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생 복수국적 신청 가능 여부. 네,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생이시라면 만 육십오 세가 되는 시점부터 재외 동포의 복수국적 허용 특례 규정에 따라 복수국적 신청이 가능합니다. 한국의 국적법은 원칙적으로 복수국적을 허용하지 않지만 만 육십오 세 이상 재외 동포 중 국적법에 따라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을 한 사람에게는 예외적으로 복수국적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대상, 외국 시민권을 취득한 대한민국 국적 이탈자 중 만 육십오 세 이상인 사람. 질문자님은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생이시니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만 육십오 세가 되십니다. 신청 시기, 만 육십오 세가 되는 생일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절차, 주 뉴질랜드 대한민국 대사관 또는 영사관의 복수국적 신청을 위한 상담 및 서류 안내를 받으세요. 필요 서류를 준비하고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 서약은 한국 내에서는 한국 국적만을 사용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신청 후 심사를 거쳐 복수국적자로 인정됩니다. 복수국적 취득의 장점. 한국 국적을 회복하고 대한민국 여권을 소지할 수 있습니다. 한국 입국 시 비자 없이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으며 국내 거주 시 외국인 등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국 내에서 재산권 행사, 의료보험 가입, 금융거래 등에서 내국인과 동일한 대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 공무원 임용, 선거권 등 특정 부분에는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조치. 만 육십오 세 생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이시면 즉시 주 뉴질랜드 대한민국 대사관 또는 영사관에 연락하여 복수국적 신청을 위한 구체적인 서류 목록과 절차를 문의하세요. 이메일이나 전화로 사전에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기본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 본인 외국 국적 취득 증명서, 뉴질랜드 여권 사본, 사진 등. 뉴질랜드 거주 십 년이시라는 점은 복수국적 신청에 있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한국의 연금 및 복지 혜택은 복수국적 취득 여부보다는 한국 내 실제 거주 여부가 더욱 중요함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추가 질문해 주세요.